자, 리뷰 가도록 할게요. 많은 분들이 기, 좀 궁금해하셨던 침묵을 대전에서 쓰는데 흐름 침묵 조합 나름 많이들 말씀하셨었거든요. 요거 한번 바로 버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 콤보 주사위고요. 야, 콤보인데 초반에 잘하면 끝낼 수 있습니다. 이거 지금 이성짜리 바로 침묵 뜨면은 각 나오거든요. 흐름에다가 이성짜리 침묵 하나만 줘봐. 삼성짜리 얘는 흐름으로 돼야 되고, 진짜 이성짜리 그 침묵 하나만 줘가지고 콤보 두 개 잠그면 끝낼 각이거든? 자, 나오냐? 그렇지, 갑니다! 와! <laughs> 뭐야? 뭐야? 왜 방금 왜 바로 풀렸어? 뭐야? 아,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그렇구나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개오바야. 아, 눈금당 침묵 지속시간이 올라가는 건데 방금 이성짜리 합쳤는데, 어? 아니야, 이거 오류다. 눈금당 침묵 지속시간이 일 초여야 되는데 방금 이 초였어야 했는데 일 초밖에 안 된 거 보니까 이거 지금 오류가 있어요. 자, 이거 삼성. 그렇죠. 아, 갑니다. 자, 세 개 됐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오! 잠깐만, 업그레이드 한 건 적용이 되는데? 야, 잠깐만, 이거 오류가 일성만 오류가 있고, 어, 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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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네. 어, 확인 확인 확인. 자, 어, 이건 추가로 녹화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조금 뭔가 리뷰 영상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을 따로 영상을 찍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초반에는 침묵보스, 아니, 침묵 주사위를 보낼 생각을 하지 말고 약간 삼, 사 라운드쯤에서 확실하게 침묵 보내고 흐름 개수 맞춰가지고 끝내겠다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빌드업 할 거 쭉 해버리고 한번 그런 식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또 흐름 껴있을 때는 한계가 확실하죠. 어, 삼, 사 라운드. 일 라운드 때 당장 끝내려고 너무 욕심 안 부려도 될 것 같아요. 한 삼 라운드 때부터는 태풍 주사위 상대방 연결 끊기나? 인생? 안돼! 오, 다행이다. 한, 어, 왔네요. 삼 라운드 때부터는 태풍의 한계가 확실하게 보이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어, 확실하게 보낼 거면 아예 그냥 이렇게 존버해놨다가 한 방에 보내는 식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무엇보다 이 덱에 되게 중요한 거는 태풍 눈개수도 신경을 써야 한다. 지금은 상대방이 그렇게 빠르게 밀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이 정도의 태풍으로 초반에 잠깐 버텼지만 많이 힘들 겁니다. 이거 이성짜리는 그냥 보내줍시다. 업그레이드 풀로 땡기고요. 그 다음에 얘네들 사성짜리 침묵까지 만들어 두면은 끝낼 준비는 완료되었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
삼성짜리 되면은 바로 날려볼게요. 아마 끝날 것 같거든요. 지금 오성짜리 저기 상대방 태풍 하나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것도 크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삼성짜리 노려보고 싶은데 나오지 않네요. 이러면 사성짜리 한번 기대해볼게요. 아직 사십칠 초나 남아있어서 충분히 끝낼 수 있습니다. 한번 노려보자고요. 사성짜리 둘 중에 하나는 나오겠지? 이건 나오겠지? 인생? 이것도 안 나왔네? 여기서 한번 가볍게 예, 던져보고요. 사성짜리가 나와가지고 한 번에 끝내는 모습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거 못 보여드린 건 조금 많이 아쉽네요. 그래도 이대로 쭉 올라가다가 육성까지 보여드리면 그게 제일 좋은 그림이긴 하죠. 다음 웨이브에 끝내도록 한번 각 잡아보겠습니다. 하나는 떴네요. 이렇게 하나 떴으면은 다음 웨이브에 한번 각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십 초면은 충분히 버틸만 하고요. 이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는데 오성짜리 태풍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도 준비됐고 이 다음 웨이브 오성짜리 태풍이, 태풍들만 조금 잠글 수 있으면은 이거 진짜 큰 그림 큰 각이 나와서 흐름마저 업그레이드를 하고요. 보스를 두 번째 뚱뚱이 보고 이거 가도록 할게요. 그때가 타이밍이 아마 제일 좋을 것 같아. 그때 동안 이거 full up 시킬 수 있으면 제일 좋고, 태풍만 잠기면 된다. 이게 지금 full up 땡기면은 거진 십 초 가까이 잠궈버리기 때문에 좋아요. 첫 번째 뚱땡이 나왔고요. 태풍만 잠기면 끝납니다. 두 번째 뚱땡이 때 갈 거예요. 오십사 초, 오십이 초 충분하죠? 두 번째 뚱땡이 곧 나올 텐데 나왔습니다. 오케이, 잠겼어요. 잠겼어요. 가자 얘들아. 어, 상당히 쭉쭉 가는데 아, 마지막에 조금 버티긴 하네. 버티긴 하는데 이거 가니에? 가니에? 간다 간다 뿅 간다. 어, 아우, 야, 오성짜리 잠긴 거는 진짜 매우 컸네요. 이거 한 번 더 잠겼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한 번도 안 잠긴 게 너무 아쉽지만 각입니다. 야, 딜이네. 오, 쫄깃쫄깃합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흐름이랑 쓰는 건 너무 쫄깃쫄깃한데? 뭔가 오늘은 일단은 리뷰편이니까 아, 추후에 더 괜찮은 덱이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흐름, 침묵 덱은 이렇습니다. <laughs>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다음 익스텐 리뷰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빠잉!